안녕하세요. 부자 되세요. 제가 올린 영상 댓글을 보던 중 화옹지구 투자 설명 영상 두 곳에 이런 댓글을 남기신 분을 봤습니다. 브로커, 알박기, 뒤통수. 부동산 사무소를 운영하면서 많은 분들을 뵙고 많은 이야기들을 듣고 느꼈습니다. 투자에 성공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 투자에 적극적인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우리는 어떤 물건을 구매할 때 디자인, 성능, 가격 등을 고려하여 구매합니다. 나의 선택에 의해서 말이죠. 지금 손에 들고 계신 스마트폰만 구매하더라도 가격, 성능, 디자인 다양합니다. 물건을 구매할 때 시간을 투자하여 노력한 사람은 구매했던 물건에 대한 만족도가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반대로 물건을 구매할 때 대충대충 알아서 주세요 라며 구매했던 분들은 집으로 돌아와 뒤늦게 알아보곤 후회하는 경우가 대다수라고 하죠. 제가 업로드한 불인이의 투자 방식에서 말씀드렸듯 분위기에 휩쓸려 투자하거나 본인이 내용을 모르고 투자한다면 큰 후회로 돌아올 겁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소액으로 부동산에 투자하여 오피스텔을 분양받더라도 정부의 부동산 정책 및 규제, 세금부터 오피스텔의 입지 환경, 임대 수요 등 확인하고 가셔야 할 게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은 제가 올린 수원 군공항 이전 영상과 관련하여 투기와 투자에 대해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남겨볼까 합니다. 투자와 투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부동산을 구입할 때 그곳에 공장을 지어 상품을 생산할 목적은 투자. 부동산 가격의 인상만을 노려 일정 기간 후에 이익을 남기고 다시 팔려는 목적은 투기 행위가 된다고 볼 수 있다. 네이버 지식백과에서 제가 참고했는데요. 부동산에 투자하는 많은 사람은 임대 수익과 추후 지가 상승까지 고려합니다. 부동산 매수 후에 개인적인 사정으로 매도를 해야 될 때 지가가 많이 오른 상황에서 부동산 가격의 인상만을 노린 건 아닌데 다른 이들이 바라보는 나는 투기꾼이 될 수도 있겠네요. 정보를 습득하고 보편적인 수익을 얻는 투자 방식은 투자로 보여지고 타인에게 정보를 얻고 큰 수익을 냈다면 투기가 되는 게 아닌지, 내가 하지 못하고 다른 이들이 얻은 큰 보상을 보며 질투와 시기를 느껴 만들어진 단어가 아닐까 생각하게 되는 요즘입니다. 나를 부자로 만들어줄 사람을 보는 혜안이 필요합니다. 나 대신 많은 정보를 습득하고 나에게 전달해주는 그런 사람 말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댓글 달아주신 분도 저에게 상담을 요청해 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많은 정보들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누구에게나 모든 사람에게 공정하게 다가오는 정보를 활용하여 투자하셔도 충분합니다. 정부의 부동산 규제와 각 도시개발에 관한 정보는 언제든 무료로 접할 수 있는 정보입니다. 그 공정한 정보 또한 개인의 노력이 필요하죠. 그런 정보 하나하나를 활용하기 힘들다면 그 분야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도 좋습니다. 브로커라는 댓글을 받았던 수원군공항 이전 사업 정보입니다. 공정하게 누구나 알 수 있는 정보이며 바쁘신 분들을 위해 정리해왔습니다. 수원군공항 이전 사업은 이천십삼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 이천십칠 년 화옹지구가 예비후보지로 선정되었고 이천이십일 년 수원군공항 이전 관련 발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정부 발표와 뉴스 기사를 바탕으로 정리한 내용이며 당장 인터넷 검색만 해보셔도 알 수 있는 정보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부분인 벌집주택의 관련 기사입니다. 마음 졸이며 불안해할 벌집주택은 저도 권하지 않습니다. 대구공항, 가덕도, 화옹지구, 청주 오송, 세종 산단 등 벌집주택에 관한 이슈가 계속됩니다. 이렇게 조명받았던 곳들 중에 화옹지구를 제외한 다른 곳들이 현재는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검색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화옹지구에 공항 이전 계획이 없다면 정상적인 절차를 밟고 진행되는 건축물에 대해서 왜 대책을 마련하려 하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주자 택지를 보상받으려면 어떤 절차와 조건이 성립해야 하는지 각종 세금과 진행 과정 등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내용을 상담해 드릴 수는 있습니다. 발표된 정보만 공유하겠습니다.